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오경주 안쪽에 있는 1번 푸른에이스 좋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 바깥쪽에 인기마인 4번 스피드마크입니다. 1번 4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11번 글로리데이즈와 12번 정상코리아도 가세하면서 1코너 돌기 시작합니다. 1코너 안쪽 차지한 말 1번 푸른에이스, 바깥쪽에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4번 스피드마크, 1번 4번 두 마리가 큰 거리차 없이 1, 2위로 2코너를 돌고 있고 그 뒤를 11번 글로리데이즈, 12번 정상코리아가 3, 4위로 따라붙습니다. 이제 2코너를 돌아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하고 있습니다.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1번 푸른에이스가 선두, 바깥쪽에 4번 스피드마크와 11번 글로리데이즈 2, 3위로 그 뒤를 12번 정상코리아, 10번 아델의 축제, 7번 슈팅 브라운, 5번 핑크블레이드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아이언 트레인이 하위권에 자리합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이제 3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푸른에이스 계속해서 유지합니다. 반마신 정도. 바깥쪽에 4번 스피드마크와 11번 글로리데이즈 2, 3위로 따릅니다만 1번, 4번, 11번 세 마리 모두 반마신 이내 접전 양상. 그 뒤 12번 정상코리아, 10번 아델의 축제, 7번 슈팅 브라운, 그리고 8번 나가신다 등이 따릅니다. 선두는 1번 푸른에이스 유지하면서 4코너 돌고 있습니다. 바깥쪽 변함없이 인기마인 4번 스피드마크와 11번 글로리데이즈, 그리고 진겸기수 함께하는 10번 아델의 축제까지 가세하면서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1번 푸른에이스입니다. 하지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1번 글로리데이즈와 10번 아델의 축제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약 4마리 5마리 정도가 팽팽하게 뭉쳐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12번 정상코리아도 치고 나옵니다. 12번 정상코리아, 바깥쪽 10번 아델의 축제, 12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을 노리는 8번 나가신다, 7번 슈팅 브라운, 외곽에서는 9번 소울블레이드가 치고 나오고 있고 2번 아이언 트레인도 가세합니다. 10번 12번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2번 아이언 트레인 치고 나오면서 2번 10번 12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오경주.